복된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 통독 본문은 민수기 십삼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말씀이고, 그 가운데 함께 읽을 말씀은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 구약성경 이백십오 면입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네, 민수기를 읽으면서 민수기에서 가장 어, 좀 중요한 사건인 이제 가나안 정탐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각 지파를 대표하는 지휘관 한 사람씩을 뽑아서 총 열두 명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땅을 정탐하였다는 이제 그 이제 보고의 내용인데, 신명기 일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정탐을 어떠한 연유로 시작하였고 자초지종이 어떠했는지를 신명기에 소개하고 있어요. 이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시작된 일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그 땅에 정탐꾼들 들어가서 이제 땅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원하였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 땅을 가서 먼저 보기를 원했다.
어, 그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먼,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아멘. 어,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처럼 이제 신명기에 밝히고 있는 이야기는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바가 아니거든요. 다 이미 사전에 공부가 충분히 되어 있는 상태고, 또 그 땅에 장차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 법과 율례를 받고, 또 함께 어떻게 제사하여 예배하면서 그 땅의 문화에 물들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백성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사회적인 관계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까지 세심하게 준비된 과정인데, 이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 시작은 어땠냐 하면 하나님 명령대로 올라가기보다는 자신들의 눈으로 살펴서 어디로 가는 것이 좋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를 판단하겠다고 하여 시작된 일이 가나안 정탐의 일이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어떠한 땅인가에 대하여, 어떤 민족이 살고 있는가에 대하여 전혀 뭐 브리핑이 안 돼 있고 알려지지 않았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성경을 읽어보면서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말씀하시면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반대적 태도예요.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가 믿음의 태도라면 내 눈으로 보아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는 믿음의 반대적 태도가 되겠죠. 그래서 먼저 눈으로 보고 그리고 판단하기를 선호하고 이 일이 좋게 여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아니라 사람의 말과 판단에 더 의존하는 방법, 그것이 바로 가나안 정탐의 사건의 전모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된 정탐의 내용들은 어떠했는가? 이제 오늘 우리가 주로 읽었던 본문이 그 내용에 해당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만 이십오 절에 보면 이제 사십 일간에 걸쳐서 그 땅을 정탐하였다. 그리고 마지막에 에스골 골짜기에서 탐스러운 과일들을, 그 땅의 과실들을 가지고 옵니다. 정말 그 땅의 과실들은 먹을만하고 보암직하고 좋은 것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한 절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십삼 장 이십칠 절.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멘. 과연 말씀하셨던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더라. 그 땅의 과실만 보아도 충분히 알겠더라. 이렇게 증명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약속대로 그 땅은 하나님의 약속대로의 그대로 그 사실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이 어땠냐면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결과적으로는 악평이죠. 악평. 그래서 오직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렇지 않다. 믿음의 어떤 태도와 그 정탐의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올라가자, 우리가 이긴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나머지 열 사람은 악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방금 이제 이십칠 절 읽었었는데 그 땅은 약속하신 말씀대로의 아름다운 땅이요 좋은 땅이다, 좋은 곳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이십팔 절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그러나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가 이제 접속사가 중요하다는 말씀 이제 여러 번 나눴습니다. 그러나 하고 시작하는 문장은 대부분 부정적이거나 불신앙적인 내용을 표현할 때 성경에서 그러나는 그렇게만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나는 대부분 불신앙을 표현하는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그러나 벌써 이제 좋지 않은 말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에 사는, 사는 사람들을 보니까 강하다, 강해 보인다. 성읍은 굉장히 견고해 보이더라. 그래서 그 옛날 네피림이라고 하는 거인족의 후손인 그 아낙 자손들이 있더라. 근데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전히 믿음으로 올라가면 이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열 명의 의견은 그렇지 않다, 안 된다, 못 이긴다. 그들의 눈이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을 것이고 어, 우리 자신도 그렇게만 여겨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보는 것은요, 눈으로 보는 것 그대로 보는 겁니다. 그 땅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은 보고 있어요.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거인으로 봅니다. 어, 그렇지만 그들의 눈은 하나님을 보지는 못했어요.
믿음의 눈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그들의 눈은 장애물과 문제들은 보았지만 그 장애물과 문제들 너머에 계신 하나님은 보지 못하는 그러한 시각과 눈을 가지고 있었다는 안타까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말씀하시는 얘기는 성경 읽어보면서 계속 지금 맥을 잡고 다시 두 번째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는 가운데 발견하는 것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임마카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어, 항상 장애물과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 임마카의 하나님, 동행하신 하나님, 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갈렙은 여전히 믿음의 선포를 해요. 그리고 갈렙의 이 믿음은 훗날 이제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드러난 날이 이제 나중에 나타나죠. 어, 그렇게 전달되었을 때에 이 시각들로 인하여 이제 어떠한 이제 일들이 벌어지는가. 십사 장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 십사 장 일 절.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아멘. 백성들은 이제 통곡하는 것으로 무엇을 드러내는가 하면 불신앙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결론 부분입니다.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가 읽겠습니다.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이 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아멘. 불신앙의 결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광야의 여정을 겪고 출애굽의 그 놀라운 이적들을 경험한 그 백성들, 출애굽 일 세대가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이 불신앙으로 인한 실패에 오늘 이제 결론이 나고 있습니다. 불신앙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절하는 것이죠. 지금 거절하는 것이죠. 결국은 그 땅 우리 못 들어간다는 거니까. 거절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살면서도 정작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의 삶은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요, 또 생명을 얻은 자의 삶이요, 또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생명을 더 풍성하게 하려고 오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을 우리는 얻고 생명을 누리는 사람, 풍성하게 누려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면서도 정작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이제 안타까움의 모습이 지금 이대로 드러나고 있는 지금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정작 생명은 풍성하게 누리지 못한다. 정작 가나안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생명을 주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오늘도 우리에게 풍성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이러한 풍성함을 누리기를 거절하는 것이 이 안타까운 죄의 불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는 대로 계속 목적이 없으면 방황한다고 했습니다. 목적이 없고 목적을 알지 못하면 인생은 방황해요. 믿음으로 보지 못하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믿음을 인정하고 높이세요. 믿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높여주세요. 그러나 불신과 불신앙의 사람들은 심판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믿음은 생명의 길로 나가는 것이고 불신앙은 사망의 길로 나간다는 아주 너무나 극명하고 단순한 진리가 이 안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약속과 확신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매일마다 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해요. 우리 인생은요, 승리가 이미 확정되어 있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승리와 구원과 평안과 안식이 예비되어 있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그 승리 가운데서 행할 뿐이지 불신앙으로 인해서 방황해야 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게 허비하고 낭비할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런 사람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힘으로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이 인생을 가장 불쌍하게 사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인정하면 길이 확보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길을요, 열리지도 않도록 붙들고 있는 것은 어쩌면 나의 불신앙, 나의 믿음 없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눈을 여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내가 행하신다 하시는 하나님의 그 행하심을 바라보는, 그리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이 하루를 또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